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4장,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네. 내 주 안에 있는 복은 어찌 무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네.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고단하고 영원 매혹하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네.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셔.
3절 다시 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네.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123편입니다. 시편 123편. 구약성경 시편 123편 1절로 4절이지요. 우리 말씀 제목부터 이 말씀 같이 봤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저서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누가 썼는지는 모릅니다만 대단히 짧은 시이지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핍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니 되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구하는 게 뭡니까? 은혜 베풀어 주소서, 은혜 베풀어 주소서. 은혜를 간구하는 시인의 애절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를 학자들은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과 성벽을 재건할 때 그때 참 여기저기서 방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실까요? 산발랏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저 서쪽에서 온 사람들이, 강서쪽에서 있는 사람들이 성벽 재건에 그들이 동참하겠다 하면서 이건 참 목적이 아니지요. 오히려 예방하고 방해하는 이유가 아니었습니까? 그런 가운데 익명의 시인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시를 썼을 거다. 하나님이여, 은혜를 구합니다. 은혜 베풀어 달라라는 그러한 비판의 시가 오늘 123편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절로 2절이 전반부로 본다면 시인은 자신의 심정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상전의 손, 또 뭐라고 합니까? 여주인의 손. 그렇습니다. 상전의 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누가요? 종들이. 여주인의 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종들이. 뭘 말입니까? 지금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안 되는 그러한 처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 오직 마치 산전의 섬을 바라보고 여주인의 섬을 바라보는 그러한 종들과 같은 심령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요. 또 3절로 4절은 바로 그 공동체 곧 포로에서 돌아온 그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그러한 그 고난의 현실들을 구체적으로 아뢰면서 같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를 통해서 뭘 보여야 합니까? 사실 이 시는 지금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삶, 바른 길, 바른 자세. 그렇지요. 수없이 많은 유혹과 환난과 핍박을 당해야 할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삶의 바른 삶이 무엇인가, 바른 길이 무엇인가, 바른 자세가 무엇인가를 제시해 주는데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손만을 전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기대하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긍휼, 그 은혜의 손을 여러분 기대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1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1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아멘. 시인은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무엇을 들어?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한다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2절에 봐보세요. 2절에도 그렇잖아요. 하반절에 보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간절히 기다린다는 그러한 표현으로 지금 이 시인은 곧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을 들어 누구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시인은 지금 여러분 그렇습니다. 눈이라고 하는 우리 신체의 일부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향해 가지는 신앙의 자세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게 뭡니까? 우리 신앙이 오직 하나님 아니면 안 되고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러한 신앙의 자세를 여러분 고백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세상 무엇도 그 어떤 것도 내 삶의 모든 걸 책임질 수 없는 걸 깨달았던 시인은 오직 내 눈을 들어 하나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주의 도우심과 은혜 안에 살기를 간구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은 뭐라고요? 몸의 등불입니다. 눈을 향해서 마음의 빛이다, 마음의 창이다, 몸의 창이다. 그렇습니다. 몸의 등불이다라고 말한 건 뭐 말입니까? 눈이 무엇을 보고 무엇에 고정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의 여러분 평가 기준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지금 우리의 눈이 어디를 보고 있냐에 따라서 아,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아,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구나. 우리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잖아요. 우리 눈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야, 저 사람이 참으로 믿음 있는 사람이고 야, 저 사람 참으로 믿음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 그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그 기준이 뭐란 말입니까? 바로 눈이 무엇을 보고 무엇을 고정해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요한일서 2장 26절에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 한다면 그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도의 눈은 어디에 고정되어야 한단 말입니까? 하늘 아버지께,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홍해를 앞에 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실까요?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탈출했습니다. 출애굽을 가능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찰나에 앞을 보니까 시퍼런 홍해가, 넘실거리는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러한 찰나의 뒤를 돌아보니까 누가 쫓아오고 있습니까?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그들을 추격해오는 그러한 상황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14장이에요. 거기 보시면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을 홍해 보고 나서 뒤를 돌아보니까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니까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뭐라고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 죽게 하려고 너희들이 여기까지 우리를 이끌어냈느냐라고 그렇게 불평하고 불평할 때 여러분, 모세는 뭐라고 말합니까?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보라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래요. 홍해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시퍼런 홍해를 바라보는 모세의 눈과 그 넘실거리는 홍해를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은 어떻습니까? 다르더라는 거예요. 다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를 바라보는 모세의 눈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더라는 거예요. 다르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홍해를 바라보니 죽게 생겼고 애굽 군대를 바라보니 꼼짝없이 죽게 생겼으니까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어냈냐고 이렇게 불평하지만, 그러나 모세는 여러분 홍해가 홍해가 아닙니다. 애굽 군대가 군대가 아닙니다. 그 속에 누굴 봅니까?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시퍼런 홍해가 넘실거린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뒤쫓아온 애굽의 군대가 수만 수천, 아니 여러분 수억의 군대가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뭐예요? 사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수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눈을 들어 사람을 볼 때도 있습니다. 자연 만물을 봅니다. 환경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그 속에 계시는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주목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환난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핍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 속에서 누굴 봐야 합니까? 여전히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그것이 바로 영적인 눈이에요. 뭐 특별한 것 본 게 영적인 눈이 아니고요. 모든 삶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께 주목하는 거예요. 우리 눈이 그분에게 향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뭡니까? 영적 눈이 뜨인 자들. 세상의 눈으로는 안목의 정욕으로는 결코 볼 수 없고 발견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얻게 될 견고한 삶을 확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눈은 절대로 확신할 수 없습니다. 죽게 생겼다, 큰일 났다, 안 된다, 난리 났다, 이제는 끝났다라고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은혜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확신해야 합니다. 견고해야 합니다. 주는 살아계시고 주는 지금도 역사하시고 주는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킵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여호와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 눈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어떤 상황, 그 환경 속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그 문제 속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그 핍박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택한 백성들의 삶 가운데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은혜, 여러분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확신하며 그 어떤 것에 좌절하지 마시고 낙심 절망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간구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성도는 오늘 모세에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가 열려버렸습니다. 그 놀라신 은혜를 우리 모두가 오늘도 체험하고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상전의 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종들처럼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기를 구하는 거룩한 성도의 길을 오늘도 주님 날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님, 이제 우리의 눈이 오직 주께만 향하게 도와주옵소서. 내게 은혜 베푸실 주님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확신하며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안 되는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말고, 아버지 환난과 고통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육신의 약함과 아픔 때문에 주님 불평하지 말고, 여전히 여전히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을 그 모든 문제 속에서 바라보며 아버지 그 사랑과 그 능력과 은혜 안에서 베푸실 아버지 분명한 축복의 삶을 확신하며 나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은 여전히 어렵고 힘이 듭니다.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을 우리는 주님 아버지 보게 됩니다. 겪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를 의지합니다. 은혜 베푸실 주님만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께 겸손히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문제로 인하여 절망하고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도리어 그 문제 때문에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주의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 왔사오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신 능력을 바라보며 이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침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삶에 여전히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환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자가 되기를 구하십시다. 문제 가운데 주님 거기 계십니다. 환난 핍박 가운데 주님 거기 계십니다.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의 그 능력, 주의 그 사랑, 그 은혜 베푸심을 확신하며 아버지 하나님 더 강하게 더 담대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구하십시다. 우리 삶은 여전히 힘이 듭니다. 여러 삶의 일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주님은 은혜를 베푸심을 기억하면서 은혜 베푸신 주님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며 예배 가운데 승리하기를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평동서부교회 금년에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제 계보 안에 있는 자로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구하십시다. 오직 만왕의 왕 되시고 생명의 주인 되신 그 예수님을 경배하고 그 예수님께 최상의 감사를 드리며 그 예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계보 안에 있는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몸이 불편한 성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을 얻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픈 가운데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의지하여 힘을 얻기를 간절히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미연 집사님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그의 약한 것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그의 몸의 모든 질병의 원인을 발견하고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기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에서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허락하신 귀한 생업들 하나님 능력 가운데 잘 감당하며 금년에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귀하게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의 생업이 되도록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돌아온 주일 오후 예배는 남전도 헌신 예배입니다. 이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달 마지막 주일 오후 전도 예배는 동정마을입니다. 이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참으로 그 마을의 놀라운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을의 구석구석의 변화가 하나님의 아버지 도우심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전도특공대 모임이 11시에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3일 밤 예배가 7시 40분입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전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힘써 예배하는 귀한 날 되도록 이하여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아침에 주님 한번 부르시고요. 우리 간절히 각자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